이 아침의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오늘 성경 이야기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를 거둔 다음 이스라엘 백성을 길갈로 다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 감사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면서 그들은 크게 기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삶의 문제를 하나님으로부터 해결을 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삶을 해결받았다는데 그 순간에서 끝나고 맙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아니다. 해결받은 뒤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성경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라는 감사의 의미가 뭡니까? 끝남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내 삶을 이루겠나라는 다짐 속에서 하나님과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둥병자 10사람 예수님께서 고쳐주었습니다. 한 사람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홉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는데 그 성경 속에서 나타내주는 돌아와 감사한 한 사람만이 예수님과 그 다음 삶을 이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해결받은 뒤에 어떤 모습을 드러내느냐, 거기에 따라서 내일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감사란 하나님과 내일을 이뤄가는 신앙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한다면 감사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감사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되새겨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란 오늘 받은 은혜를 내일을 이어가는 자리가 된다라는 기억하게 하셔서 감사로 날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